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 아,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오늘 이 말씀을 관찰해 보면 이 말씀은 제사장을 위임하는 장면입니다. 앞부분 십사 절에 보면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번제를 드립니다. 이렇게 제사를 드린 이후에 또 하나의 행하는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를 가져다가, 그러니까 숫양에 피를 가져다가 어떻게 바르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피를 바릅니다. 어디에 바릅니까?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 오른쪽 오른발 엄지. 그러니까 귀와 엄지손가락과 발가락에 바른다. 그러니까 온몸에 바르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사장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인 제단 주위에 뿌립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그러니까 피와 기름을 가져다가 뿌립니다. 어디에 뿌립니까? 옷에 뿌리라. 옷이라는 것은 삶의 방식, 삶의 스타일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몸에도 뿌리고 옷에도 뿌리고 왔다 갔다 하는 그 장소에도 뿌리라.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거룩이라는 것이 관계의 변화를 넘어서 전 인격의 변화를 포함하는 것이구나. 오늘 메시지, 거룩함이란 관계의 변화를 넘어서 전 인격의 변화를 포함한다. 거룩함이란 관계의 변화를 넘어서 전 인격의 변화를 포함한다. 그렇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입니다. 구별하여 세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동시에 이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 인격의 변화입니다. 삶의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귀도 성결해야 되고 손도 깨끗해야 되며 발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야 되고 옷에도 뿌린다는 것은 모든 삶의 스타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며 그리고 그가 왔다 갔다 하는 제단 주위도 깨끗해야 한다. 전 인격적으로 성결한 삶이 요구됩니다. 성결한 삶 때문에 제사장이 된 건 아니지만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사람은 성결한 삶을 요구한다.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삶에 전인격적인 변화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당신이 예수님을 닮아 삶이 거룩하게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적용기도 나의 삶의 모든 부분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듣는 것, 손이 행하는 것, 발이 걸어가는 것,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스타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거룩하게 되는, 거룩하게 변하는 전인격적인 변화가 우리 삶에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